예, 안녕하세요. 선박해양 CAE2 11장 최적화 과제고요. 이번 챕터에서 할 거는 수업 때 배웠던 최적화 내용입니다. 그래서 최적화에 대한 여러 가지 tool들을 사용해 보는 거 위주로 할 거예요. 이게 뭐 실제 복잡한 최적화를 하기에는 뭐 수업 시간도 모자라고 여러분들도 그거를 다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다행히 책에서도 복잡하지 않은 내용을 하고 있어요. 우선 처음 할 일은 구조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fixed support 니은자 모양의 물건을, 철판을 만들고요. 재료 철판이에요. 재료는 철이고 두께가 2mm, 두께가 2mm인 철판을 놔두고 위쪽 면은 fixed support로 하시고 이쪽 면은 300N으로 여기 모서리에 힘을 가해줄 거예요. 그러면 변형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한번 해석을 한 다음에 그 해석을 바탕으로 힘이 많이 걸리는 데만 구조재를 내버려 두고 아닌 데는 다 삭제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최적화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최적화하면 최적화겠죠. 구조적으로 제일 이제 가벼우면서 단단하게 우리가 그 기준을 정해줄 거거든요. 기준을 만족하면서 충분히 단단한 형상을 뽑아낼 거고요. 그게 첫 번째로 할 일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할 일은 여기에 대해서 형상 최적화를 한 거를 다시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계 변수를 변경을 시켜가면서 얘가 어떻게 해야 제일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값을 내는지를 뽑아내는 수업 때 배웠던 반응 표면을 할 건데, 다만 이제 제가 수업 때 얘기했던 건 뭐 두 가지, 세 가지 이상의 설계 변수들에 대해서 반응 표면을 그리면은 두 가지 설계 요소에 대해서 반응 표면을 그리자면은 이제 여기가 변수 x1, 여기가 변수 x2라고 했을 때 그때 뭔가 설계값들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얘네들을 다 구하면은 어떤 예쁜 면이 나와서 그 면에 뭐 최소값 위치를 찾으면은 걔가 최저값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거기까지는 안 하고요. 좀 간단하게 갈 거예요. 그래서 한 개 변수에 대해서 하기 때문에 반응 표면이 아니라 그냥 반응값 그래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보겠지만은 두께에 대한 변형을 볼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철판이 두꺼우면 변형이 적겠죠. 철판이 얇으면 변형이 크고. 그래서 뭐 이 정도 그래프밖에 안 나오긴 하는데 뭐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떤 설계 변수에 대한 그 저희가 목표로 하는 함수 값들을 확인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거예요. 예, 그래서 주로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데 말은 좀 쉬웠는데 상당히 이게 <laughs> 내용이 깁니다, 이번 챕터가. 그래서 제가 이게 뭐 평소에 한 3, 40분 정도로 수업을 했는데 이 영상이 그 시간 안에 다 될 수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 아까 혼자 할 때는 세팅이 안 맞는 게 하도 많아서 한 두어 시간 걸렸거든요. 근데 뭐 그거보단 빨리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ANSYS 해석, 뭐야, ANSYS 실행부터 해볼게요. 예, 그래서 ANSYS 실행을 했고요. 먼저 구조 해석부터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몇 주 동안 쓰지 않았던 static structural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재료는 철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 새로 재료를 입력해 줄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바로 SpaceClaim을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번에 SpaceClaim에서 그리려는 거 되게 간단한 거라서 뭐 복잡하게 갈 필요는 없고요. 뭐 유니트 맞춰주는 거야 이제 기본으로 하니까 5mm 단위로 해달라고 하네요, 책에서. 그래서 유니트 가셔가지고 밀리미터 하시고 grid 5mm로 해달라고 합니다. 5mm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 저번 수업 때 뭐 하셨던 분들은 snap to grid랑 snap to angle 체크가 안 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번에는 체크하고 하시는 게 편해요. 그 다음에 스케치면 그릴 거죠. 얘를 여기 오른쪽 누르시고 New Sketch Plane 해주시면 어느 면으로 하려 하는데 Z축의 수직인 면으로 해주시고 선택됐죠? XY 평면 됐고 그 다음에 Plane View 눌러주시면 거기에 수직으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라인을 그려주실 건데 여기 원점에서 35mm 위로 15mm 안으로 20mm 위로 20mm 여기로 15mm 아래로 35mm 이렇게 됐어요. 잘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Pull 어딨냐? Pull로 요 면을 2mm 당겨주라고 하거든요. 2mm 숫자 나오죠? 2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하면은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모양은 다 했어요. 해석은 이 모양 만드는 건 되게 간단해요. 이번 챕터는 이제 해석 과정이 좀 많이 길고 복잡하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됐으면 꺼주시고, 네. 그 다음에 바로 그냥 해석이기 때문에 이거 뭐 따로 설명 안 하고 쭉쭉 가겠습니다.
이제 재료는 따로 지정을 안 해주셔도 되고요. 재료 지정 안 해주셔도 되고, mesh를 만드셔야 되는데 mesh에서 뭐 그냥 막 만들면 되긴 하는데 책에서 무슨 얘기했나 하나씩 봅시다. 그래도 mesh 크기를 1mm로 해달래요. Detail of mesh에서 element size, 여기 보시면 mesh detail에 element size라고 있거든요. 나중엔 얘보다 1mm보다 작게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뭐 1mm로 하자고 하니 1mm로 해줍시다. 이게 최종 형상을 지금 해석하려는 게 아니라 최적화하기 전 형상을 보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략적으로만 해서 어디가 하중이 크게 걸리는지만 알면 돼요, 사실. 그럼 사이즈 1mm 됐고요. 바로 만들어 볼게요. 네, 그러면은 1mm 단위로 두께가 2mm니까 1mm면은 1mm mesh면 두 칸 들어가는 거 맞겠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셔서 insert에서 fix support를 윗면에 해주세요. 근데 지금 면이 클릭이 안 될 텐데 여기서 면으로 face를 눌러주시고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죠. Apply 해주시면 그 다음에 힘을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해보시면은 force 어디에 작용할지인데 우선 모서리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여기 면, 이 선 모서리를 하나 클릭을 해주시고 확인을 해주면은 면, 선 하나 됐죠. 그 다음에 force는 벡터가 아니라 성분으로 분해해 주시고 Y 방향 성분을 마이너스 300으로 해주시면은 아래로 300N이 됩니다. 맞죠? 여러분들 그 책에 나온 그림이랑 비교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solution에 deformation에 total, solution에 stress, equivalent stress를 해주시고 뭐 특별히 더 볼 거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되죠. 뭐 어려운 계산이 아니라 금방 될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지금 우리가 세팅했을 때 위는 고정이고 아래를 여기를 당기고 있으니까 뭐 어디가 힘이 크게 걸릴지 어디가 변형이 크게 될지 어렵지 않게 예상을 할 수 있죠. 딱 이렇게 보면은 좀 왜곡돼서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여기 아래쪽을 끌어당기고 있으니 여기가 많이 좀 벌어지겠죠. 그 다음에 아래로 처짐이 있을 거고 스트레스가 그런 거고, 변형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많이 처지죠. 아래쪽으로 처졌고 스트레스가 여기에 좀 강하게 걸리고 여기 끝에 좀 강하게 걸리고 이 정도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해석은 다 됐고요. 네. 이제 이 다음에는 최적화 형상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네. 다음 영상에서 계속 갈게요.